헐, 나 이거 다 겪었던 건데 이게 심리학 용어가 있었어? 일상에 숨어있는 마음의 기술 다섯 가지. 하나, 자기실현적 예언. 망할 것 같아 했더니 진짜 망함. 생각이 현실이 되는 무서운 법칙. 둘, 가면 증후군. 운 좋아서 된 거지. 내가 잘한 건 아냐. 성공해도 자기 능력을 못 믿는 사람들 의외로 많아요. 셋, 도플갱어 효과. 왠지 나랑 비슷한 사람이 거슬리고 불편해. 그건 내 단점이 보여서일 수도 있어요. 넷, 방어적 비관주의. 어차피 망할 거야. 근데 준비는 더 열심히 함. 최악의 상황에서 멘탈을 지키는 나만의 생존 전략. 다섯, 확증 편향. 내 말이 맞잖아. 내 생각을 지지하는 정보만 골라듣는 뇌의 습관. 여러분은 이 중 몇 가지나 겪어봤나요? 이제 이름을 알았으니까 조금 더 똑똑하게 그리고 다정하게 나를 이해해보자고요. 그리고 반대로 이용하면 도움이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.
Think weird, win right. Whackademy.